매일 말씀 묵상일기 시편 백사십칠 편 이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구원, 누가 이룰 수 있는가? 누가 구원하고 누가 구원 얻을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서 그 주권을 가지셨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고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신다. 이게 복음이고 이게 희망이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다라면 나는 부족하고 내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 입맛에 맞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내가 해드릴 수 없다라는 것. 그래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저주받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지만 은혜가 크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펼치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시며 씻겨주시, 씻어주시며 그리고 고쳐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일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실패하고 내가 내 안에 낭망된 또 부족한 점이 있을지라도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새로움을, 용기를 갖고 마음을 새롭게 하며 일어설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하나님께서 싸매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해야 될 일들, 버텨내야 될 일들, 내가 싸워나가야 될 일들, 내가 고쳐야 해야 일들을 열심히 열심히 그저 행한다 라는 것. 주님, 진정 내 삶에서 아름다운 것, 좋은 것, 온전한 것, 깨끗한 것 이룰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그렇게 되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듣게 하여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의 뜻을, 마음을, 누구인지를 알게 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일도 역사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의 상처를, 나의 아픔을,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 그 믿음, 그 소망이 있기에 오늘도 하루를 살아왔고 또 내일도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주님을 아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신다는, 주님이 세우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고 가까이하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